얼마 전에 거리를 조금 많이 탔는데 이 안장통이 평소랑 다르게 앞쪽으로 너무 많이 쏠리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평소처럼 뭔가 뭉근한 아픔이 아니라 굉장히 공격적으로 느껴지는 통증 때문에 어, 뭐지, 내가 오랜만에 너무 길게 타서 아픈 건가? 오늘은 저의 친정집 방배동 원사이클 가는 길입니다. 오늘 미리 약속을 안 잡고 저 혼자 막 온 거거든요. 대표님이 아마 깜짝 놀라하실 것 같은데 한번 몰래 쳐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큐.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말없이 와가지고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조금 더 낮추면 어떨까요?
It's not funny.
앞코를요?
네. 곡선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각도 자체가 올라온 걸까요?
음. 네.
아, 그래서 아팠구나. 왜 엑스칼리버였네요, 그러면 거의.
이렇게.
아, 앞으로 쏠려있네요?
네.
어, 어쩐지 아프더라.
요렇게는 사실 잘은 안 타요. 올려서는.
아니, 왜 누가 올린 거예요, 그러면? <laughs> 누가 저 공격하려고.
음, 아니 뭐 이게 볼트가 불변하게 고정돼 있지 않으니까 좀 풀렸을 수도 있고요.
네. 아, 조금만 낮춰서 덜 아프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아, 어쩐지 얼마 전에 중거리 정도 탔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지금까지 안장통이랑 다른 색다른 아픔을 느꼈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제 자전거를 그만 타야 되나, 잘 걷지도 못할 정도로 아팠어요. 제가 예전에 호주에서 다른 남의 자전거 빌려 탔을 때 팩라이딩하고 진짜로 피 났거든요.
네. 네.
진짜 피가 나더라고요, 물리적으로. 거의 그 급이었어요. 누가 저를 이렇게 만든 걸까요?
처음 자전거 탔을 때 모양만 보고 안장을 골랐거든요. 안장이 아플 수 있는 물건이라는 걸 예측하지 못했었어요. 한 시간만 타고 와도 피가 콸콸콸 났었거든요.
진짜요?
패드가 피에 젖을 정도로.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래서 나의 나약함이 이 정도구나. 살이 파일 정도로 아팠었어요.
아니, 그럼 실제로 살이 파인 거예요. 네, 상처가 나니까 그만큼 피가 나겠죠.
파였죠. 예. 그렇게 타고 타고 또 탔었어요. 그랬다가 친한 분이 자기 자, 이제 자전거를 새로 구매를 하셔서 저보고 이제 이 자전거 느낌이 어떤지 한번 타봐라.
네.
근데 머뭇머뭇 하다가 타봤는데 이렇게 영화에 하늘에서 빛이 내려오는 <laughs> 그런 장면 있잖아요.
<laughs> 아멘.
이렇게 푸른 초원에 날 누이신다고.
A special thank you from the heart.
도대체 뭘, 어떤 안장을 사용하셨던 거예요?
아마 옛날부터 자전거 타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에스 마르코라는 브랜드의 아스피데 카본 안장이 있는데 그걸 옆에서 보면 이렇게 칼날같이 생겼거든요, 안장이.
근데 너무 이뻤어요, 그 안장이.
아, 이뻐서 고르셨는데.
네, 저의 나약함이 문제가 있었구나, 저는 계속 그 생각했죠.
그 나에게 뭔가 원인을 찾았었네요.
네.
저랑 비슷하시네요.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고 착각하실 수 있는 게 세 시간을 탔는데 아프더라, 네 시간을 탔는데 아프더라는 그 시간을 자주 타시는 분이 아니면 그 시간은 반드시 아파요.
네. 아, 원래 아픈 거군요.
네, 원래 아프게 되죠. 사무실에서 저희가 요렇게 된 의자를 주고 업무를 봐라 그러면 일하지 말란 뜻이나,
그렇네요.
예, 고문을 하는 거죠.
생각해보니까. 아니, 엄청 편한 의자 쓰거든요, 저도.
네, 네.
근데도 아파요, 엉덩이가.
안장이라는 부분은 정확히 얘기하면 저희가 페달링을 누르는 힘 쪽에 반대를 살짝 뜨게 되고 또 반대로 누르면 뜨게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골반은 계속 여기 양쪽이 다 고정돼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이면서 체중을 분산되게 하고 앞뒤로 계속 왔다 갔다 앉아 있기 때문에 요만한 걸 그나마 의자라고 하면서 이제 앉게 되는 거죠.
네. 네네네. 왔다 갔다. 네. 네. 음, 음.
한강 자전거나 그런 것들이 요강 안장처럼 이렇게 펑퍼짐한 걸 쓰는 건 그 자전거를 오래 탈 거라고 예상을 안 하는 거죠.
네. 진짜 십일월에 있는 스페셜라이즈드 육십 킬로미터짜리 라이드 하는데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재밌게 타시면 즐기시고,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제가 한 번도 그런 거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란폰도나 이런 것도 육십 킬로미터 넘게 한 번도 안 쉬고 타본 적이 없거든요.
한번 타보시죠.
<laughs> 아니, 타볼 건데 이제 일단 그 어떻게 <laughs> 걱정이 된다 이런 약간.
네.
혹시 T세요, 대표님?
엠비티아이요?
네.
아, 저 그거 안 해봤어요.
처음 봐요. 엠비티아이 안 해본 사람. 아마 대표님은 반드시 T가 나오실 거예요.
아, 네. 육십 킬로미터를 어려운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그 거리를 타보셔야 돼요.
네.
자전거에 가장 대입되는 운동에 대한 부분이 심폐지구력과 근지구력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구력이라는 거는 그 지구력에 시간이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고서 설명이 안 되는 건 거죠.
네, 그런, 그러니까 지구력의 능력치를 높이는 데는 그 시간을 오래 보내는 것밖에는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자전거는 치트키가 없어요.
왜 그런 거예요, 진짜?
타, 지구력 베이스의 운동이라서 그래요. 연마라고 하잖아요. 그 여-, 연마를 게을리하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무조건.
네.
아주 높은 선수들도 그 연마의 시간을 낮추거나 강도를 낮추거나 막 그렇게 되면 능력치는 떨어져요.
발.
막, 예, 그 막 기술을 습득해서 갖고 있던 선수들이 막 은퇴를 해도 번뜩이는 그런 때가 와서 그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게 지구력 베이스의 운동들은 나타나기가 힘들죠.
정직한 운동이네요. 아, 아,
육십 킬로미터를 잘 타고 싶으시면 칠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아.
중간에 휴식이나 그런 거는 무시하고 일단 팔십 킬로미터를 타보는 거.
어, 팔십 킬로미터가 내가 됐어. 뭐 네 번을 쉬든 다섯 번을 쉬든 타는 게 됐고 타고 왔는데 부담이 없었어.
네.
그러면 휴식 시간을 줄여보는 거죠. 휴식 횟수를 줄여보거나 시간을 줄여보거나.
어, 네.
팔십 킬로미터를 만약에 휴식 없이 타고 왔다. 그러면 나는 육십 킬로미터를 쉽게 탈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아, 그 마음의 준비도 되겠네요.
그렇죠. 팔십 킬로미터를 타봤는데
근데 세 시간 안에 안 들어오면은 실격이라는데.
육십 킬로미터를 세 시간 안에 못 타는 것도 굉장한 능력일 수 있어요.
<laughs> 나, 어.
특출난 라이더라는 생각을 소문이 나실 수 있어요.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laughs> 아, 그런 거구나.
어느 정도를 타는 게 잘 타는 건가?
네.
한 시간에 삼십 킬로미터를 간다.
네.
한 시간 삼십 킬로미터면 평속 삼십 킬로미터잖아요.
네.
초에서 중급 사이일 거라고 생각해요.
어.
육십 킬로미터를 두 시간 안에 탄다 하면 이제 그걸 중급 정도라고.
네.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시고 자전거에 대해서 상담을 하실 때 어느 게 초급이고 중급이고 고급이냐 라고 하면 이건 그냥 저의 기준이에요. 저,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거는 아니고요.
네네네네. 네네. 박사님 기준. 네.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된다니.
왜요? 물건이 지금 기가 막히게 많이 들어와 있어. 상당히 재밌는 상황이랄까? 프레임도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어, 뭐지? 처음 보는 프레임이네. 어, 콜나고 이거 이쁘다.
쓸 수 있어요. 한 번 누르면 내려가고 한 번, 그러니까 이태처럼 올라오고.
약간 육각 렌치처럼 생겼어요. 음, 이렇게 데칼이 여러 가지 컬러로 돼 있고, 음, 또 이런 느낌은 새롭네요.
신기해요. 예.
콜나고. 이게 뭔가요, 대표님?
서벨로 솔로이스트.
오.
그 서벨로사의 마케팅에 대한 어떤 문장은 에스 파이브보다 가볍고 알 파이브보다 에어로하다 이거든요.
음. 음.
지금 제가 타고 있는데 가격이 또 엄청 좋은 가격이에요.
아, 그래요? 얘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얼마예요?
예.
풀 세트이?
소비자 가격은 사백육십만 원이에요.
어, 가격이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요즘 막 엄청 높은 자전거 가격대에 비하면 나쁘지 않아요.
네. 음.
빛깔이 되게 오묘하고,
그렇네요. 오묘하네요. 왜 핸들바가 쟤랑 다르죠?
아, 요거는 원래 이제 순정에 포함되지 않은 핸들바인데요. 제가 쓰고 싶어서 따로.
아, 어쩐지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얘가. 우와, 보라색 프레임도 있네. 매상매상한데? 디자인 차이네. 브롬톤 처음 보는데, 여기서는?
형들은 브이아이피랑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갑자기 찾아왔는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로봇이세요? 이 안장 코가 좀 앞이 살짝 들려 있었다고, 아플 법 했다고 하셔가지고 살짝 조정을 했는데 확실히 또 편하네요. 신기하게. 뭔가 이렇게 찌르는 엑스칼리버 느낌이 좀 덜해졌달까? 여튼 매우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박사님은 자주 찾아뵈면 뵐수록 좋다라는 거를 또 한번 느끼게 되면서 덕분에 당분간은 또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겠네요. 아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